어때? 호감?
I've been waiting for you. 왠지 머리거리 주변만으로 들리지 않던 난 beautiful. 지난 모습 잊어가는 시간 똑딱똑딱. At last I know my worth. 이제 난 수면 위로 올라와 제가.
어때? 호감 가는 사람이 좀 추려졌어? 누구야? 물어봐도 돼?
나는 그렇게 얘기했어. 오늘 얘기 나눠보면 확실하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다고.
누구 기다렸어?
어?
누구 기다렸어?
나 계속 얘기했어. 너랑 대화하고 싶다고.
진짜?
그래. 아니, 나 시안 씨랑 대화를 하고 싶다.
몰랐나?
몰랐나 봐요.
헐.
장난치는 관계인 줄 알았나 봐.
아, 누구 기다렸어?
나 계속 얘기했어. 너랑 대화하고 싶다고.
아, 진짜?
그래. 아니, 나 시안 씨랑 대화를 하고 싶다.
완전 몰랐는데?
마지막에 그 커피 마시면서 대화할 때 엄청 짧긴 했잖아. 근데 내가 생각한 이미지가 너무 다른데 그 다른 이미지가 평소에 내가 좋아하는 그런 성격이라서 아, 좋다. 이 사람이랑 같이 뭐 놀면 재밌겠는데 편하겠는데 이런 생각.
완전. 난 솔직히 대화하고 잘 몰랐어.
아, 맞나? 느낌 안 왔나?
느낌 안 왔다. 느낌 잘 안 왔다.
생각보다 너무 편한 스타일이어가지고 내가 되게 선호한 스타일이어가지고 야, 이 사람이랑 같이 있으면 재미없진 않겠다. <laughs> 나랑 되게 느끼는 바가 달랐나 보네.
진짜.
아쉽노.
아쉽네. <gasps> 아, 그렇구나.
난 네가 엄청 좀 뭐랄까 강렬한 인상이잖아. 근데 성격이 약간 털털해가지고 그게 엄청 매력 포인트인 것 같아.
강렬한 인상. 갑자기 어필을 막 하시네요. 저번에 커피 데이트랑 너무 다른데요?
아, 나 똑같이 했는데요. 저기서 똑같이 했어. 네가 기억을 못 하는 거야.
아니야.
어?
아니야.
성격 되게 제가 생각했던 거랑 다른데요. 이렇게 얘기했잖아.
아, 그렇긴 한데.
똑같은 말이지.
아, 그치. 근데 막 그치.
아, 안 받아들인다.
아니야, 좀 느끼고 있어 지금.
아, 정말?
느끼고 있다고.
맞아?
근데 그런 게 있잖아. 그 대화를 하다 보면은 그래도 언제까지 뭐 지옥도 어때요? 천국도 좋았죠. 밥 맛있죠? 이런 어떤 1차원적인 그 통상적인 대화를 언제까지나 할 수는 없잖아. 근데 아무리 시간을 많이 보내도 그 이상으로 넘어가기가 힘든 부류가 있는 것 같아. 또 그게 아닌 부류가 있는 것 같거든, 얘기를 하다 보면은. 그게 아닌 부류의 매력을 느끼는 것 같고. 그래가지고 민설이가 나를 하나도 안 어려워했었거든, 처음부터. 그래서 민설이랑 같이 있을 때처럼 너무 편했는데 그게 난 되게 좋았거든. 그러고 너랑 커피 한 잔 하는데 어? 약간 이것도 되게 다른 의미로 편안한 느낌이네? 해가지고 야, 같이 가면 재밌긴 하겠네. 그래서 그 얘기 했잖아. 처음부터 한번 같이 가죠. 뭐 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내일 미션이 뭐가 나올까 이 생각을 계속 하고 있었지. <laughs> 아, 근데 난 무조건 1등을 하고 싶어. 나 약간 1등.
2등 아니면 1등도 있지.
아, 2등 아무 의미 없어요. 2등 하면 기분 더 나빠. <laughs> 할 건 무조건 1등인데.
너 진짜 솔직한 것 같아.
아, 나는 여기서 가식 부리고 그러고 싶지 않아.
나도. 준서, 너는 10일 만에 사랑에 빠질 수 있다고 생각해?
그래 본 적은 없어, 아직까지. 근데 모르지.
그래, 시작되고 있다니까.
그래, 생각이 많아 보여. 시안이.
있다니까. 봐봐요. 이제 오늘 낮에 계속 수영하면서 놀았잖아요. 근데 그게 그냥 친구라고 생각하고 놀았는데 이제 이런 말을 듣고 나서 내가 마음에 있어서 그렇게 옆에 있었던 거였어? 라고 생각할 수 있죠.
그러기엔 너무 피곤해. 그럼 시안 씨 너무 피곤해요.
그렇죠.
그냥 여기에서 이제 그만해야 돼.
세 명의 남자.
아, 정말요.
근데 내가 볼 때 시안 씨는 어떤 사람이냐면요. 이게 내 느낌에 누가 나를 좋아하는 게 중요하지 않아요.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어야 하는 스타일인 것 같아.
아니야. 왜냐면
아니 뭐 언제부터 봤다고 시안 씨를.
왜냐면 제가 시안 씨 잘 아는데 잘 아는 분이에요, 거의 이제. 아니, 근데 준서 씨를 제가 봤을 때 시안 씨도 어느 정도 좋은 남자로 생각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규현 씨, 제 생각에는요. <laughs> 이게 시안 씨가 잠깐 호감이 있는 사람들한테는 마음이 잠깐 흔들릴지 모르겠는데 결국에는 정수 씨인 것 같아요.
정수 씨예요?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 만날 스타일이라니까.
마음이 자꾸 글로 가는 거야.
근데 여기 준서 씨가 들어올 거라고요.
그러니까 나도 오히려 저는 시안 씨 엄청 솔직해 보이는데 이게 뭔가 그냥 진짜로 흔들리는 대로 자기 감정을 그냥 맡기는 것 같아.
흔들리고 있어.
아니, 근데 지금 안 흔들리는데? 누가 봐도 안 흔들려요.
아니, 흔들렸다고요.
약간의 그 움찔함이 있었어요.
자, 우리 둘은
놀람.
나도 아닌 것 같아요.
우리 셋은 안 흔들린다. 둘은 흔들린다.
우리가 좀 똥촉일 때가 있긴 해.
자, 누가 맞는지 봅시다. 보면 알겠죠.
네.
무슨 게임하고 있었다면서요.
밸런스 게임.
밸런스 게임 하고
앉아, 앉아.
내 이상형과 연애.
아, 근데 나도 후자.
나도 후자. 나 두 번째.
이상형을 말하지.
너무 많이 마셨어. 술 깰게요. 시안 씨 술 깨실게요.
작년부터 좀 바뀌었어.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시안이 뭐해?
내가 좋아하는 사람.
술 깨는 중.
뭐해? 뭐해 뭐해?
아, 깜짝이야. <laughs> 나 너무 취했어.
취했어? 아니, 아까 얼굴 빨갛던데?
아니, 어.
어. 술 많이 먹었어?
아니, 많이 안 마셨어.
<laughs> 대화 많이 했어?
응, 응.
그래?
응. 대화 많이 해? 어?
누구랑 했어? 너 다 했지? 나 다 봤어.
어?
태호랑도 하고 준서랑도 하고.
그렇게 딱 했어.
진짜?
응.
내가 본 것만 딱 그건가?
응.
좀 엇갈리더라고 타이밍이. 술 좀 깼어?
아니.
안 깼어?
응. 지금 깨려고 이제 그네 타려고 바람 쐬려고.
응. 좀 술 깨고 들어와.
응.
응.
가.
응.
좀 더 있지.
더 있기에는 시안 씨가 너무 여지를 안 주네요. 응. 시안 씨의 마음에 진짜 종우 씨는 없나 보다.
아, 그게 그렇게 보여요?
네. 딱 그렇게 보여요.
같은 생각이에요. 절대 저렇게 반응 안 했을 것 같아.
어.
우와.
우와.
대박.
너무 좋아. 아이고. 또 팔을 꺾어버렸네. 아이고. 담요 해줄게.
응.
아, 정수 씨는 매너가 많이 배어 있어.
몸에 배어 있어.
와, 너무 좋은데?
가네. 이 순간은 그 누구 안 부럽다, 그지?
난 누나야. 내가 봤을 때.
진짜?
누나일 것 같은데?
내가 이런 거 진짜 잘 보는데 너는 가늠이 안 돼.
말해줘?
응.
24.
넷? 진짜?
00년생.
와.
<laughs> 왜?
난 상상도 못했어.
아, 그 정도로 그럴 줄 몰랐구나.
근데 원래 이쁘면 원래 나이가 가늠이 잘 안 돼.
무슨 일 하는데?
학생이고 나는 연기를 전공하고 있어.
어쩐지.
네. 저는 현재 대학생입니다. 연기 훈련 중에서 고전 문학 읽는 걸 좋아하는데 되게 상상치 못한 인물들이 많이 나와요. 근데 그 인물들을 공부하는 게 너무 매력인 것 같아서 요즘 열심히 배우고 있습니다. 어제 몇 시에 잤어요?
어제?
응, 바로 잤어요?
그냥 너 기다리다가
뭘 기다렸어? 끝나는 거?
끝나는 거 기다리다가 꽤 오래 하더라?
근데
기다리다가 뭐 이제 그냥 씻고 그냥 바로 잤지. 사람들이랑 오래 대화 많이 했잖아. 그치?
근데 나는
아, 참. 저 연인들끼리 하는 거 아니야?
저게 근데 몸에 배어서 자연스럽게 나오는 건지 아니면 뭔가 어필하는 방법의 하나인 거라고 생각을 해서 행동을 하는.
근데 자연스러우신 것 같아요, 그냥 정수 씨는.
저는 flirting 같아요.
아, 저도 근데 나도
그럼 넘겨주는 거는 flirting이지.
근데 나는 그때도 말했던 것처럼 그때도 두 명 있다고 얘기했잖아. 내가. 아, 별로 바뀐 건 없었던 응.
이 두 명이야?
바뀌지 않았어.
거기 사람들이 다 너랑 얘기하고 나서 성격 좋다는 얘기 진짜 많이 하더라고.
아, 진짜? 여자분들.
근데 확실히 그 다른 여성분들이랑은 너랑 이미지는 겹치는 분은 아무도 없어.
응. 이미지가? 궁금하다.